요즘 지금 장마기에 접어들었는데요. 이럴 때 가장 고민스러울 때가 농약 살포를 언제 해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또 명확한 기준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농촌진흥청이 이렇게 권고하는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, 대개 중간에 비가 오는 시간이 있어 한 3시간 정도만 비가 오지 않으면은 약효는 발효를 한다고 합니다. 거기에 맞춰서 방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살균제든 살충제든 기본적으로 비가 오지 않는 3시간 동안 고추든 옥수수든 참깨, 콩, 다 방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3시간 이후에는 비가 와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. 3시간 이전에 비가 온다고 하면은 약간 약효가 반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또 장마기에는 꼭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게 전착제입니다. 전착제라는 게 이게 농약 성분이 좀 이 작물 잎이나 이런데 과일이나 이런 곳에 흡착할 수 있게끔 조금 잘 붙을 수 있게끔 약재가 작용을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풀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약간 글리세린이나 이렇게 보면 끈적끈적하고 우리 점액질 같지 않습니까? 그걸 같이 섞어 쓰시면은 이게 물에 쉽게 내려가지 않고 쫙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효과도 있고, 특히나 전착제가 있으면 아무래도 고추나 이런 거는 탄저병에 약한데 빗물에 튄 흙 때문에 병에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? 그럴 경우 이게 코팅막이 돼서 조금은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저도 또 고추 농사나 이렇게 우리가 물을 뿌렸을 때 물이 그냥 쫄쫄 흘러가는 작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작물 같은 경우는 농약 방제를 했을 때 그냥 섞어 쓰지 않으면은 전착제가 없이 사용을 하면은 효과가 좀 떨어지는데, 섞어 쓰면은 아무래도 착 달라붙기 때문에 좀 더 효과가 나타납니다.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한 번으로 방제 작업이 끝나는 게 좋지, 두 번, 세 번 치는 거는 비효율적이고 아무래도 농약도 이게 약해가 나타난다든가 혹은 또 이게 저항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 횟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 방법이 전착제를 섞어 쓰는 겁니다. 전착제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즘에 약 한 병 사면은 10,000원, 20,000원 하는데, 전착제 같은 경우는 한 병 하면은 거의 한 4,000원에서 5,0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거 우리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기 때문에 물 20리터에 거의 한 2년 써도 다 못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투자하셔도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용을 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전착제 같은 경우는 또 부작용이 뭐냐면 사람들이 많이 쓰면 좋은 줄 알고 많이 쓰는데 그렇게 되보면 또 이게 너무 끈적끈적하게 돼서 우리가 테이프 같은 데 붙였다가 뭐 오래되면 뗐을 때 묻어나듯이 잎에도 묻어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되려 진딧물이 이렇게 더 많이 엉겨들고 그게 더 지저분해지니까 어떤 농약이든지 용량용법에 맞게끔 사용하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어르신들이나 초보농들 같은 경우는 뒤에 부분 안 보고 그냥 농약상에서 이거 뭐 한 마리에 한 뚜껑 사세요 하면 그것만 보고 그냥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작물별로 사용하는 용법이 다르고 사용하는 횟수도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을 참고하셔 가지고 이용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좀 더 인터넷 사용한다면 그냥 약효를 그냥 검색을 하시면은 무슨 작물에 몇 리터 사용하고 뭐 배수 계산하는 것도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이용을 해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